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아이티 강의 더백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위젯은 HtmlView입니다. HtmlView를 사용하면 앱 내부의 에이치티엠엘 및 씨에스에스 코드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에 특별한 서식을 적용하고자 할 경우에도 유용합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WebView는 유알엘 링크를 이용해 웹사이트를 표시하는 것이 주였다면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직접 작성해서 표현하는 방식은 이번 시간 배울 HtmlView 위젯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HtmlView 위젯을 설정 후 속성 패널을 보시면 에이치티엠엘 코드가 입력되어 있고 캔버스에 그대로 적용되어 보입니다. 잠시 예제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에 에이치 쓰리 태그를 이용해 텍스트라고 코드가 입력되어 있습니다. 이 에이치 쓰리 태그는 헤드라인의 약자로 헤드라인 중 세 번째 스타일로 텍스트에 스타일을 적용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에이치 쓰리를 에이치 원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럼 캔버스 화면에 텍스트 스타일이 헤드라인 중 첫 번째 스타일로 크게 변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드 사이에 있는 텍스트를 한글로 헤드라인이라고 수정해 놓겠습니다. 이어서 뒤에 있는 P 태그 텍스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대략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실 겁니다. 코드 P 태그는 paragraph의 첫 알파벳으로 절, 단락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헤드라인 텍스트 하단줄에 있는 subtitle 부분의 영역에 대한 코드인 걸 알 수 있죠. 여기 텍스트도 단락에 대한 설명이라고 직관적으로 수정해 놓겠습니다. 그럼 에이치티엠엘 예제 코드를 app state에 등록하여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예제 화면으로 에이치티엠엘 코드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선언해서 에이치티엠엘 코드가 화면에 표현되도록 해주고 에이치티엠엘 코드에 사용되는 한글과 특수 문자가 인코딩 되도록 meta charset 유에프티 팔 코드를 입력해 주었습니다. 그럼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표현할 기본 준비가 끝났습니다. 다음은 화면에 적용될 색상, 배경, 테두리 등의 스타일을 적용하기 위해 헤드 태그 안에 스타일 태그를 선언하고 최상단 네모 박스 스타일부터 에이치 쓰리로 지정하여 테두리 두께와 색상 그리고 간격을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단 쪽 스타일을 적용하기 위해 유엘로 name을 지정하여 좌측 적색 테두리와 패딩으로 간격 설정 후 배경색을 지정해 주었습니다. 이어서 li name을 지정해서 텍스트 간의 줄 간격이 상단 쪽에 적용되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텍스트를 각 스타일에 맞게 적용되도록 body 태그를 사용해서 텍스트들을 입력해서 적용해 주었습니다. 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HTML 위젯에 적용해 주겠습니다. 적용 방식은 바로 속성 패널에 붙여 넣어줘도 되겠지만 데이터 관리가 용이하도록 app state 변수에 코드를 등록해서 연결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상태 변수 탭으로 이동해서 변수 name을 HTML code라고 작성 후 데이터 타입은 코드가 문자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문자열을 의미하는 string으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값 입력란에 복사한 코드를 그대로 붙여 넣어 줍니다. 다시 작업 화면으로 이동해서 HTML 컨텐츠 옆 변수 아이콘을 클릭해서 상태 변수를 연결해 주시면 끝! 코드에 맞게 화면이 잘 적용된 걸 알 수 있죠. 자, 이상으로 HtmlView 위젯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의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백클래스는 이 세상 모든 아빠 엄마도 아이티 기획과 개발을 할 수 있는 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